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배티입니다. 제가 또 오늘 이제 물때가 괜찮아서 또 해루질 하러 나왔는데, 아유 지금 요즘 예, 코로나 바이러스 때문에 난리라서 저도 이제 오늘 <laughs> 바다를 왔지만 마스크 쓰고 왔습니다. 여기는 이제 뭐 코로나 바이러스는 괜찮은데 미세먼지가 안 좋아요. 미세먼지가 아주 좀 뿌옇게 돼 있어서 예, 미세먼지가 좀 걱정이 되는 지역이라서 마스크 끼고 왔습니다. 오늘 이제 물때는 마이너스 물때고요. 예, 기온은 지금 한 오 도 정도 되는데 날씨는 아주 쾌청하고 좋습니다. 벌써 이제 물이 많이 빠졌는데 마이너스 물때라서 자 벌써 기대되네요. 자, 오늘도 재밌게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근데 제가 마이크 급하게 온다가 마이크도 안 가져오고 여기 이제 마스크도 써가지고 이게 좀 소리가 조금 잘 안 들릴 수도 있는데 열심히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재밌게 시청해주세요. 자, 그럼 바로 한번 잡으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는 마이너스 물때가 되면 이쪽이 항상 열리거든요. 여기에 뭐가 있냐면 이쪽을 먼저 둘러보시면은 여기에 항상 여기서 이제 쭈꾸미를 제가 잡았습니다. 쭈꾸미가 여기 나와서 막 구경하거든요. 이제 요런 이런 왕소라 있죠. 얘네들을 들춰보면은 여기 안쪽에 쭈꾸미가 많이 들어가 있어요. 이제 사실상 원래 여기 있는 돌들도 다 들춰보면 좋기는 한데 너무 많고 힘드니까 이제 이런 이제 소라 위주로 이렇게 좀 확인하면서 가시면은 쭈꾸미 같은 것도 잡을 수가 있습니다. 그쵸? 마이너스 물때라서 물이 많이 빠지기는 한데, 자, 과연 자, 오늘 어떤 녀석들을 잡을 수 있을지. 오늘 갈매기 시끄러워 죽겠네 지금. 이런 데 있죠, 이런 데, 이런 데, 이런 데. 자, 꺼진 불도 다시 보자. 그쵸? 긴 소라 껍데기도 다시 보자.
아, 여러분 장갑에 또 구멍 났습니다. 물이 막 들어오네. 이게 날씨가 따뜻해졌다 해도 여기 바다거든요. 물이 많이 찹니다 아직. 수온이 지금 많이 올라왔다 하지만 많이 찬 바닷물이라서 여기, 여기 이렇게 손을 넣기가 아우, 상당히 손 시려워. 이게 사실 낮보다 해루질은 밤에 와야 되거든요. 이제 뭐 여기 뭐 이런 생물들 자체가 야행성이기 때문에 밤에 와야 뭐가 있습니다. 아, 소라 하나 큰 거 있네요. 여기서 좀 놀아보겠습니다. 자, 여기 있네. 아이고, 드디어. 자, 보이시죠, 여기? 보이십니까? 쭈꾸미 다리 보이시죠? 쭈꾸미 다리. 쭈꾸미 다리. 야, 이렇게 소라 껍데기 안에 저렇게 들어가 있어요. 이놈 자식들. 자, 이래서 아, 빈 소라 껍데기도 다시 보자. 자, 이렇게 내가 뭐 낙지 잡는 기술도 없고 뭐도 없고 이렇게 아무것도 없으면은 소라만 들추셔도 예, 쭈꾸미라든지 이런 것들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아시겠죠? 와, 엄청 잡으셨네요.
아니요, 다섯 마리요.
다섯 마리도 많이 잡은 거죠. 와, 이거 뭐 저기 소라 뒤집어서 나온 거예요?
네.
우와,
아이고, 그래요? 느낌 이상해.
먹물 막 쏟는다. 와.
느낌 이상해.
뭘 이상해. 아유. 야, 오늘 반찬 제대로 나왔다. <laughs> 여러분, 저만 못 잡았어요. 아씨, 다 많이 잡으셨네.
자, 여러분 오늘도 그 해루질을 끝냈습니다. 오늘 제가 좀 지각을 해서 이렇게 해루질을 그렇게 많이는 못했는데, 근데 또 많이도 못 잡았어요. <laughs> 예, 그리고 잡은 거는 이제 여기 보이시려나? 이제 쭈꾸미랑 이제 소라 몇 개, 뭐 이게 답니다. 오늘 라면에 넣어 먹을 만한 해산물로 나왔습니다. 오늘 제가 맛있게 한번 라면 끓여서, 예, 쭈꾸미, 쭈꾸미 소라 라면을 먹도록 하겠습니다. 요거는 나중에 해루질로 잡은 해산물로 요리를 한번 또 만들어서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 해루질은 이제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자, 저는 또 다시 바다로 나오겠습니다. 자, 다음에 만나요. 안녕.